오십일. 인사평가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서열법은 등위를 부여해 평가하는 방법으로 평가 비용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 평정척도법은 평가 항목에 대해 리커트 LIKERT 척도 등을 이용해 평가한다. BARS 평가법은 성과 관련 주요 행동에 대한 수행 정도로 평가한다. 엠비오 평가법은 상급자와 합의하여 설정한 목표 대비 실적으로 평가한다. 비에스씨 평가법은 연간 재무적 성과 결과를 중심으로 평가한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 비에스씨 평가법은 재무적 관점 학습과 성장, 외부 고객, 내부 프로세스 관점으로 평가합니다. 오십이. 노사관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우리나라에서 단체 협약은 일 년을 초과하는 유효기간을 정할 수 없다. 천구백삼십오 년 미국의 와그너법은 부당 노동행위를 방지하기 위하여 제정되었다. 유니온숍제는 비조합원이 고용된 이후 일정 기간 이후에 조합에 가입하는 형태이다. 우리나라에서 임금교섭은 조합수 기준으로 기업별 교섭 형태가 가장 많다. 직장 폐쇄는 사용자 측의 대항행위에 해당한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단체 협약은 이 년입니다. 오십삼. 조직 문화 중 안전문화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안전문화 수준은 조직 구성원이 느끼는 안전 분위기나 안전 풍토에 대한 설문으로 평가할 수 있다. 안전문화는 티엠아이 원자력 발전소 사고 관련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 보고서에 의해 그 중요성이 널리 알려졌다. 브래들리 커브 모델은 기업의 안전문화 수준을 병적 마이너스 수동적 마이너스 계산적 마이너스 능동적 마이너스 생산적 오 단계로 구분하고 있다. 모하메드가 제시한 안전풍토의 요인들은 재해율이나 보호구 착용률과 같이 구체적이어서 안전문화 수준을 계량화하기 쉽다. 페스케 리치레스 모델은 안전문화의 구성 요인으로 safety, strategy, structure, system, staff, skill, style을 제시하고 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오십사. 동기부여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가 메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 이론에서 가장 상위 계층의 욕구는 자기가 원하는 집단에 소속되어 우위와 애정을 갖고자 하는 사회적 욕구이다. 너츠버그의 이요인 이론에서 급여와 복리후생은 동기요인에 해당한다. 맥그리거의 X이론에 의하면 사람은 엄격한 지시 명령으로 통제되어야 조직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맥클랜드는 주제통각 시험 티에이티를 이용하여 사람의 욕구를 성취 욕구, 권력 욕구, 친교 욕구로 구분하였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오십오. 리더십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리더십 행동이론에서 리더의 행동은 상황이나 조건에 의해 결정된다고 본다. 리더십 특성이론에서 좋은 리더는 리더십 행동에 대한 훈련에 의해 육성될 수 있다고 본다. 리더십 상황이론에서 리더십은 리더와 부하 직원들 간의 상호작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본다. 헤드십은 조직 구성원에 의해 선출된 관리자가 발휘하기 쉬운 리더십을 의미한다. 헤드십은 최고 경영자의 민주적인 리더십을 의미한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오십육. 수요 예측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델파이 방법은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정량적 수요 예측 방법이다. 이동평균법은 과거 수요 예측치의 평균으로 예측한다. 시계열 분석법의 변동 요인에 추세 트렌드는 포함되지 않는다. 단순 회귀 분석법에서 수요량 예측은 최대 자승법을 이용한다. 지수평활법은 과거 실제 수요량과 예측치 간의 오차에 대해 지수적 가중치를 반영해 예측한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 오십칠. 재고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경제적 주문량 이오큐 모형에서 재고 유지 비용은 주문량에 비례한다. 신문 판매원 문제 엔이더블유에스비오아이 프라블럼는 확정적 재고 모형에 해당한다. 고정 주문량 모형은 재고 수준이 미리 정해진 재주문점에 도달할 경우 일정량을 주문하는 방식이다. 에이비씨 재고 관리는 재고의 품목수와 재고 금액에 따라 중요도를 결정하고 재고 관리를 차별적으로 적용하는 기법이다. 재고로 인한 금융비용, 창고 보관료, 자재 취급 비용, 보험료는 재고 유지 비용에 해당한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오십팔. 품질 경영 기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에스이알브이큐유에이엘 모형은 서비스 품질 수준을 측정하고 평가하는 데 이용될 수 있다. 티큐엠은 고객의 입장에서 품질을 정의하고 조직 내의 모든 구성원이 참여하여 품질을 향상하고자 하는 기법이다. 에이치에이씨씨피는 식품의 품질 및 위생을 생산부터 유통단계를 거쳐 최종 소비될 때까지 합리적이고 철저하게 관리하기 위하여 도입되었다. 육시그마 기법에서는 품질 특성치가 허용 한계에서 멀어질수록 품질 비용이 증가하는 손실함수 개념을 도입하고 있다.
아이에스오 구천 시리즈는 표준화된 품질의 필요성을 인식하여 제정되었으며 제삼자 인증기관과 심사하여 인증하는 제도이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손실함수는 다구치 이론입니다. 오십구 식음료 제조업체의 공급망 관리팀 팀장인 홍길동은 유통단계에서 최종 소비자의 주문량 변동이 소매상, 도매상, 제조업체로 갈수록 증폭되는 현상을 발견하였다. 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공급사슬 상류로 갈수록 주문의 변동이 증폭되는 현상을 채찍 효과 BULLWHIP effect라고 한다. 유통업체의 할인 이벤트 등으로 가격 변동이 클 경우 주문량 변동이 감소할 것이다. 제조업체와 유통업체의 협력적 수요 예측 시스템은 주문량 변동이 감소하는 데 기여할 것이다. 공급사슬의 정보 공유가 지연될수록 주문량 변동은 증가할 것이다. 공급사슬의 lead time lead time이 길수록 주문량 변동은 증가할 것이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육십 스트레스의 작용과 대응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유형이 비유형 성격의 사람에 비해 스트레스에 더 취약하다. 에스이엘와이가 구분한 스트레스 삼 단계 중에서 이 단계는 저항 단계이다. 스트레스 관련 정보 수집, 시간 관리, 구체적 목표의 수립은 문제 중심적 대처 방법이다. 자신의 사건을 예측할 수 있고 통제 가능하다고 지각하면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 긴장각성 수준이 높을수록 수행 수준은 선형적으로 감소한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 육십일 김 부장은 직원의 직무 수행을 평가하기 위해 평정 척도를 이용하였다. 금년부터는 평정 오류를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 종업원 비교법을 도입하고자 한다. 이때 제거 가능한 오류어와 여전히 존재하는 오류비를 옳게 짝지은 것은 어 후광 오류, B 중앙 집중 오류, 어 후광 오류, B 관대화 오류, 어 중앙 집중 오류, B 관대화 오류, 어 관대화 오류, B 중앙 집중 오류, 어 중앙 집중 오류, B 후광 오류. 정답은 오 번입니다. 육십이 인사 담당자인 김 부장은 신입사원 채용을 위해 적절한 심리검사를 활용하고자 한다. 심리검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다른 조건이 모두 동일하다면 검사의 문항수는 내적 일관성의 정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반분 신뢰도는 검사의 내적 일관성 정도를 보여주는 지표이다. 안면 타당도는 검사 문항들이 외관상 특정 검사의 문항으로 적절하게 보이는 정도를 의미한다. 준거 타당도에는 동시 타당도와 예측 타당도가 있다. 동형 검사 신뢰도는 동일한 구성 개념을 측정하는 두 독립적인 검사를 하나의 집단에 실시하여 측정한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육십삼 다음에 설명하는 용어는 응집력이 높은 조직에서 모든 구성원들이 하나의 의견에 동의하려는 욕구가 매우 강해 대안적인 행동 방식을 객관적이고 타당하게 평가하지 못함으로써 궁극적으로 비합리적이고 비현실적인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 현상이다. 집단사고 사회적 태만, 집단극화 사회적 촉진 남만큼만 하기 효과. 정답은 일 번입니다. 육십사 용접공이 작업 중에 보호안경을 쓰지 않으면 시력 손상을 입는 산업재해가 발생한다. 용접공의 행동 특성을 에이비씨 행동이론 선행사건, 행동, 결과에 근거하여 기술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가 보호안경을 착용하지 않으면 편리하다는 확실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보호안경 착용으로 나타나는 예방효과는 안전행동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미래의 불확실한 이득 시력 보호로 보호안경의 착용 행위를 증가시키는 것은 어렵다. 모범적인 보호안경 착용자에게 공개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위험행동을 감소하도록 유도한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육십오 휴먼에러 발생 원인을 설명하는 모델 중 주로 익숙하지 않은 문제를 해결할 때 사용하는 모델이며 지름길을 사용하지 않고 상황 파악, 정보 수집, 의사결정, 실행의 모든 단계를 순차적으로 실행하는 방법은 위반행동 모델, 숙련 기반 행동 모델, 규칙 기반 행동 모델, 지식 기반 행동 모델, 일반화 에러 모형. 정답은 사 번입니다. 육십육 소음의 특성과 청력 손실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영 디비 청력 수준은 이십 대 정상 청력을 근거로 산출된 최소 역치 수준이다. 소음성 난청은 달팽이관의 유모세포 손상에 따른 영구적 청력 손실이다. 소음성 난청은 주로 천 허츠즈 주변의 청력 손실로부터 시작된다. 소음 작업이란 일일 팔 시간 작업을 기준으로 팔십오 디비에이 이상의 소음이 발생하는 작업이다. 중이염 등으로 고막이나 이소골이 손상된 경우 기도와 골도 청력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육십칠 인간의 정보 처리 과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가 단기 기억의 용량은 덩이 만들기 chunking를 통해 확장할 수 있다. 감각 기억에 있는 정보를 단기 기억으로 이전하기 위해서는 주의가 필요하다. 더 신호검출 이론에서 누락 은신호가 없는데도 있다고 잘못 판단하는 경우이다. 웨버의 법칙에 따르면 십 킬로그램의 물체에 대한 무게 변화감 지역 이 일 킬로그램의 물체에 대한 무게 변화감 지역보다 더 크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육십팔 어떤 가설을 받아들이고 나면 다른 가능성은 검토하지도 않고 그 가설을 지지하는 증거만을 탐색해서 받아들이는 현상에 해당하는 것은 대표성 어림법, 가용성 어림법, 과잉확신, 확증, 편향, 사후확신, 편향. 정답은 사 번입니다.
육십구 근로자 건강진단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납때무 기판에 묻어있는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하여 아세톤을 취급하는 근로자는 특수건강진단 대상자이다. 우레탄수지 코팅 공정에 디메틸포름아미드 취급 근로자의 배치 후 첫 번째 특수건강진단 시기는 세 개월 이내이다. 여섯 개월간 오후 십 시부터 다음날 오전 육 시 사이의 시간 중 작업을 월 평균 육십 시간 이상 수행하는 근로자는 야간작업 특수건강진단 대상자이다. 직업성 천식 및 직업성 피부염이 의심되는 근로자에 대한 수시건강진단의 검사 항목이 있다. 정밀기계 가공작업에서 금속 가공유 취급 시 노출되는 근로자는 배치 전 특수건강진단 대상자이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칠십 관리 대상 유해물질 관련 국소배기장치 후드의 제어 풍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가스 상태 물질 포위식 포위형 후드는 제어 풍속이 영 점 삼 미즈 이상이다. 가스 상태 물질 외부식 측방흡인형 후드는 제어 풍속이 영 점 오 미즈 이상이다. 가스 상태 물질 외부식 상방흡인형 후드는 제어 풍속이 일 점 영 미즈 이상이다. 입자 상태 물질 포위식 포위형 후드는 제어 풍속이 일 점 영 미즈 이상이다. 입자 상태 물질 외부식 상방흡인형 후드는 제어 풍속이 일 점 이 미즈 이상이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칠십일 산업위생의 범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새로운 화학물질을 공정에 도입하려고 계획할 때 알려진 참고자료를 바탕으로 노출 위험성을 예측한다. 화학물질 관리를 위해 국소배기장치를 직접 제작 및 설치한다. 작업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감염성 질환을 포함한 생물학적 유해인자에 대한 위험성 평가를 실시한다. 노출 기준이 설정되지 않은 물질에 대하여 노출 수준을 측정하고 참고자료와 비교하여 평가한다. 동일한 직무를 수행하는 노동자 그룹별로 직무 특성을 상세하게 기술하고 유사 노출 그룹을 분류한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칠십이 미국 산업위생학회에서 산업위생의 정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인지란 현재 상황의 유해인자를 파악하는 것으로 위험성 평가 risk assessment를 통해 실행할 수 있다. 측정은 유해인자의 노출 정도를 정량적으로 계측하는 것이며 정성적 계측도 포함한다. 평가의 대표적인 활동은 측정된 결과를 참고자료 혹은 노출 기준과 비교하는 것이다. 관리에서 개인 보호구의 사용은 최후의 수단이며 공학적, 행정적인 관리와 병행해야 한다. 예측은 산업위생 활동에서 마지막으로 요구되는 활동으로 앞 단계들에서 축적된 자료를 활용하는 것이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
칠십삼 국가별 노출 기준 중 법적 제재력이 없는 것은 독일 지씨아이에이치에이치씨씨의 엠에이케이, 영국 에이치에스이의 더블유이엘, 일본 노동성의 씨엘, 우리나라 고용노동부의 허용기준, 미국 오에스에이치에이의 피이엘. 정답은 일 번입니다. 칠십사 산업위생관리의 기본 원리 중 작업관리에 해당하는 것은 유해물질의 대체, 국소배기 시설 설비의 자동화 작업 방법 개선, 생산공정의 변경. 정답은 사 번입니다. 칠십오 유기용제의 일반적인 특성 및 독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탄소사슬의 길이가 길수록 유기화학물질의 중추신경 억제 효과는 증가한다. 뇌 염화메틸렌이 사염화탄소보다 더 강력한 마취 특성을 가지고 있다. 또 불포화탄화수소는 포화탄화수소보다 자극성이 작다. 유기분자에 아민이 첨가되면 피부에 대한 부식성이 증가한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